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기구는 번제단입니다. 성막 입구를 통해 안으로 들어가면 성막들에서 만나게 되는 첫 번째 성막 기구입니다. 번제단은 말 그대로 번제를 드리는 단입니다. 번제는 제물을 불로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기 위한 제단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놋으로 싸서 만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번제단 위에 드려지는 제물을 받으실 것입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짐승 제물로 제사를 드리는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셔서 그것을 지켜 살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연약함을 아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율법을 지키지 못할 것을 아시고 그에 대해 피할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짐승으로 제물을 삼아 하나님께 드려 죄를 용서받게 하신 것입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기 때문에 피를 흘려서 죄를 용서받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을 대속이라고 부릅니다. 대신 갚았다는 말입니다.
죄를 지은 사람을 대신해서 죄 없는 짐승이 죽은 것입니다. 사람이 번제를 드린다는 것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번제를 드리는 것을 기뻐하시고 그 제물을 받아주십니다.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죄로 인해서 막혀 있었었는데 회개하고 제물을 가져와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니 죄가 용서되어 관계가 다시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제사를 받으시고 흠향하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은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신 것은 순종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미가서 육 장 육 절과 칠 절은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제물을 기뻐하시고 제사를 좋아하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것을 기뻐하거나 좋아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미가, 미가서 육 장 팔 절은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처럼 거룩하고 의로우며 온전하게 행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기름은 하나님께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과 함께 지내는 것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오직 여기에 있습니다. 사람들과 온전한 교제를 나누는 그런 사이가 되는 것을 하나님은 바라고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늘 죄를 짓고 그 죄 때문에 하나님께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참된 희생제물을 준비하셨습니다. 제사장들이 매일 서서 섬기며 같은 제사를 반복해서 드려도 이 제사로는 사람들을 완전히 온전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참 제물을 준비하셔서 온 세상 모든 사람의 죄를 용서하시고 사람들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독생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한 참 제물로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신 참된 희생 제물인 예수 그리스도는 단 한 번의 제사를 드리심으로 우리를 영원히 온전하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주 예수님의 희생제사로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만족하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모든 죄에 대해 충분한 대가를 치르신 것입니다. 더 이상 죄에 대해 말할 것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십팔 절에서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완전한 제물로 완전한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또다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위해 준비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에베소서 일 장 사 절과 오 절에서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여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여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게 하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님께서 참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희생제물이 되셔, 되어주셔서 사람이 하나님께 나갈 수 있게 된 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주 예수님이 이뤄놓으신 구원의 길을 통해 내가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얻게 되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놓으신 구원의 길을 통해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